안녕하세요. 지윤타샤 티비입니다. 제가 여기 델피니움하고 저 앞에는 버바스쿰 씨앗을 뿌렸는데요. 풀씨만 나옵니다. 풀씨만 나오고 여기 델피니움 자리에는 뭔가 아주 조그만 게 나와 있긴 하는데, 아, 그건 알 수가 없어서요. 음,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델피니움 모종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숙근 모종이라고 어린 모종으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요게 델피니움. 이게 델피니움 다섯 가지. 화이트하고 블루 계열로 네 가지 하고, 어, 그리고 저 우단동자도 저쪽에 씨앗을 뿌렸는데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은 한 포기, 그리고 솔체도 씨앗을 뿌렸는데 거기도 지금 아직도 감감무소식이에요. 저희 이 돌밭에 제가 씨앗 뿌린 데는 전부 상토를 이렇게 섞어서 뿌렸는데도 불구하고, 아, 너무 그래도 척, 환경이 너무 척박한가 봐요. 흙이, 흙 자체가 음, 도대체 알 수가 없어서 만일을 대비해서 지금 씨앗이 하나도 발화가 되지 않는 걸 대비해서, 아, 요렇게 모종을 한 포트씩 구입했습니다. 요걸 좀 심어 볼게요. 아, 제가 언박싱은 안 했어요. 이제 언박싱은 요게 몇 개 안 돼서, 그리고 이제 요거 구입처하고 요거 제가 링크는 걸어 드릴게요. 지금 숙근 모종이라고 판매를 해서 구입을 했는데, 음, 요 델피니움은 키가 큰 종류예요. 그래서 요 지금 옆에 여기 보이시는 요 파랑색 꽃, 요 아이는 신종 미니종이랍니다. 얘도 이게 상토에다가, 상토에다 이렇게 심어서 뿌, 싹을 씨앗 발화를 시킨 걸까요? 톱밥, 톱밥이랑 이런 거에 들어있네. 일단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먼저. 아, 그리고 제가, 어, 봄에 일찍 여기 델피니움 숙근, 아니, 숙근 델피니움 뿌리를 구입해서 심었는데요. 요 세 개 중에 요 아이만 요렇게 상-, 상태가 좋고, 저쪽의 아이는 상태가 안 좋고, 요쪽에 심었던 아이는 아예 싹을 못 트고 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화이트.
그리고 이 아이는 다크 블루비라고 아주 진한 파랑색, 남색? 색상, 그림 색상으로 봤을 땐 남색 같아요. 제가 블루 계열하고 화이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쪽으로. 자, 여기 뿌리 구근을 샀지만 아, 요렇게 상태가 안 좋아요. 이 아이는 상태가 요렇게 안 좋고, 지금 여기 보면 요렇게 지금 새로 심은 아이들, 음, 저기 우단동자하고 솔체를 먼저 심어주고요. 그 다음에 물을 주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미니 델피늄이에요. 신상. 너무 예쁘죠? 파랑색. 아, 제가 보여드렸었나요? 파랑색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여기는 제가 솔체 씨앗을 뿌린 곳인데요. 아, 요쪽에는 지금 요쪽에는 제가 씨앗을 구매해서 사서 뿌린 곳인데고, 여기는 제가 씨앗 채종을 해서 제가 키웠던 아이 씨앗 채종한 거를 뿌렸는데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이쪽에는 요렇게, 어, 요렇게 씨앗들이 얘들이 발화를 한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요쪽에 여기 진한 색, 여기 왼쪽 위에 진한 색 아이는 아니고요.
요거는 풀씨고 요거는 아니고 요 아이들, 여기 요 아이들이 여기 솔체 씨앗이 아닌가 싶어요. 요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요쪽에도 여기도 이렇게 똑같은 아이들이 이렇게 나온 거 보면 요 아이들이 음, 솔체, 솔체 씨앗이 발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쪽은 요게 이제 커지면, 음, 커지면 더 확실히 이제 구분이 되겠죠. 근데 이쪽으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씨앗 채종한 게 제대로 연글지가 않았었나 봐요. 그래서 만약 요게, 요 아이들이 맞으면, 요 아이들이 크면, 어, 요쪽으로 좀 모종 좀 옮기고요. 뭐 지금은 오늘은 솔체를 흰색, 흰색 요거를, 어, 제가, 어, 모종을 혹시나 해서 이제 모종을 심으려고 저쪽을 자리를 잡아 놓은 건데요. 저기다가 저희 샤스타 데이지가 흰색 꽃인데 얘도 흰색인데, 아, 여기 앞에다가 심어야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이쪽에 씨앗 없는 쪽으로. 요거는 풀씨랍니다. 자, 요거는 스카비오사 솔체꽃 파마 화이트. 여기 파마 화이트. 이쪽에 씨앗 발아된 아이들이 제발 솔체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솔체꽃도 너무 좋아하는데요. 부디 <laughs> 여기. 그리고 이제 우단동자, 우단동자, 어, 씨앗 자리로 가서 또 요 아이를 하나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 우단동자는 제가 핑크하고 화이트를 씨앗을 심었는데요. 여기도 뭐가 올라오나요? 안 올라오나요? 뭐요? 조금 알 수가 없어요. 뭔가 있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하기도 하고 그런데 알 수가 없어서 이거 모종을 시켰는데 이 모종은, 어, 우단동자 엔젤 브러쉬라고 핑크하고 화이트가 같이 있는 아이예요. 꽃 색깔이. 얘는 많이 시들었네.
얘는 많이 시들어서 왔네요. 물을 줘야 되겠다. 여기가 뭐가 있나 없나. 솔체, 아니, 예, 솔체. 여기 노랑 창포도 아직 싹이 안 보여요. 자, 요 아이 솜방망이에요. 솜방망이꽃. 자, 요렇게 피는 솜방망이꽃. 노란색이 눈에 확 띈답니다. 작아도.
여기 아이들 이제 또 다 필 거고요. 청매화붓꽃은 이렇게 꽃들이 많이 피었었습니다. 피고 있어요. 활짝 핀 모습을 담지를 못하네. <laughs> 낮에 일을 나가니까. 델피니움도 물을 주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자님께 인사해. 안녕. 안녕.